대구 시민 여러분, 박근혜 대통령을 살려냅시다. 대구 시민 여러분, 배신의 정치를 끝장냅시다. 대구 시민 여러분, 문재인을 하루빨리 끌어냅시다. 대구 시민 여러분, 박근혜 대통령을 살려냅시다. 대구 시민 여러분, 배신의 정치를 끝장냅시다. 대구 시민 여러분, 문재인을 하루빨리 끌어냅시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해외 동포 여러분, 윤창중은 지금 대한민국 대구 동구을에서 최선을 다해 혼신의 힘을 다 쏟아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윤창중을 지지하고 성원해 주신 여러분, 대구 동구을에 살고 계시는 지인이나 친인척 한 분씩만 찾으셔가지고, 그리고 동구을에 살고 계시는 윤칼세 티비 시청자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단 한 분만 찾으셔가지고 윤칼세 티비 시청을 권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윤창중은 대구 동구을에서 진실은 반드시 승리한다는 사실을 입증하겠습니다. 여러분! 윤창중 후원회 계좌를 만들었습니다. 저 윤창중을 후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해외 동포 여러분, 여기는 지금 코로나 십구 융단 폭격을 받고 있는 어, 대구입니다. 여러분 보시다시피 지금 완전히 적막 강산을 이루고 있습니다. 대구 시민 전체가 마스크를 쓰고 거리에는 띄엄띄엄 한두 분의 어, 시민들만 보일 정도로 지금 대구는 초토화되었다고 해도 어, 과언이 아닙니다. 여기다가 정말 대구 시민들의 그 분노에 기름을 붓듯이 문재인 정권은 오늘 대구에 대한 봉쇄 조치를 실시하겠다고 했습니다. 대구를 원천적으로 봉쇄하겠다는 의미인 것입니다. 그러자 우한, 중국 우한과 같은 원천 봉쇄는 아니다라고 얼버무렸습니다. 정작 중국인의 유입을 처음부터 첫 확진자가 나왔을 때부터 원천 봉쇄해야 했음에도 불구하고 문재인 씨는 미리 너무 과잉 반응을 보이지 말라라고 한가한 소리를 하면서 중국 시진핑을 향해서 우리의 마스크를 보내주겠다라고 여유를 부리다가 완전히 구멍이 뚫려가지고 지금 대한민국 전체에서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눈덩이처럼 불어나고 있습니다. 특히 대구 경북은 도대체 왜 이런 확진자가 지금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고 있는지 그 원인도 모르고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이미, 이미 대구에서 첫 확진자가 나왔을 때에 두 가지를 제가 강력하게 촉구했습니다. 저는 오랜 삼십오, 육 년 이상의 정치부 기자의 경력과 그리고 제가 청와대 정무수석실, 그 다음에 청와대 대변인을 겪으면서 국정 운영에 대한 노하우를 제가 갖고 있습니다. 자, 이것은 근본적으로 중국인 유입에 대해서 원천 차단하는 특단의 조치가 이루어져야 된다라고 제가 처음으로 이것을 주장했습니다. 두 번째는 대구와 경북 지자체 수준의 위기관리 능력으로는 지금 이 사태를 대처할 수 없다. 따라서 중앙정부가 범정부적으로 대구 경북에 대한 대응 조치를 즉각 강구해가지고 전면전을 펼치지 않으면 이 사태는 대한민국 전체를 코로나 십구의 패닉 속에 몰아넣을 것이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윤칼세 티비를 시청하고 계시는 여러분들이 기억하실 겁니다. 그러나 그 두 가지 중에 어떤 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 첫째는 문재인 이 정치 권력자들, 이 문재인 세력의 뼛속까지 깊은 종중사대주의입니다. 신종 코로나 우한 사태가 일어나자마자 더불어민주당과 문재인은 뭐라고 얘기했느냐? 중국은 우리의 친구다 그랬습니다. 우리의 친구다. 근데 지금 도리어 중국이 대한민국을 원망하는 상황에 이를 정도로 대한민국은 지금 코로나 십구가 창궐하고 있습니다. 이 책임이 뭐냐? 근본적으로 이, 이런 사태, 이런 국가적 참사가 오게 된 것은 문재인 정권은 위기관리 능력이 없다는 걸 그대로 보여주는 겁니다. 왜 위기관리 능력이 없느냐? 근본적으로 육십 년대, 칠십 년대, 팔십 년대의 운동권 사고방식, 바꿔 말하면 종중사대주의가 뼛속까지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들이 중국에 대해서 중국인이 들어오는 것을 막는다는 발상 자체를 할 수 없는 겁니다. 또 한 가지는 그야말로 국정 운영에 참여해온 경험이 없는 이 무능 아마추어들이 정권을 잡고 있기 때문입니다. 대구의 이 첫 번째 확진자가 발생했을 때 대구시장 권영진 씨는 즉각적으로 중국 관광객의 대구 유입을 차단하는 조치를 경찰과 함께 내렸어야 됩니다. 그건 지자체 단체장으로서는 마땅히 해야 될 조치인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조치를 하지 않았습니다. 문재인 중앙정부도 하지 않았고 대구 지방정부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면서 중국 눈치를 보는데 대구시장도 관여했던 겁니다. 그 결과가 지금 대구시민 전체가 마스크를 쓰고 공포 속에서 떨며 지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되는 겁니다. 지금 대구시에는 웬만한 식당도 모두 문을 잠궜습니다. 그 문을 닫은 이유는 집단 전염의 위험성이 있기 때문인 것은 물론이고, 문을 열어봤자 손님이 없기 때문에, 손님이 없기 때문에 완전히 이건 보통 영업적으로 어려운 일이 아닌 겁니다. 종업원만 있고 손님은 없는 식당이 지금 즐비합니다. 그리고 집단 감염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앉아서 식사는 못 하지 할 수 없고 테이크아웃 음식만 팔고 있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완전히 문을 다 닫았습니다. 그리고 목욕탕까지도 다 문을 닫았습니다. 완전 대구 시내는 지금 유령의 도시처럼, 유령의 도시처럼 변해가고 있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대구 시내에는 과거 새누리당, 자유한국당, 그리고 지금 미래통합당, 미래통합당 국회의원을, 국회의원의 얼굴을 볼 수가 없습니다. 정작 자신의 지역구에서는 그야말로 해방 이후 최악의 전염병이 창궐하고 있는 이 마당에 정작 대구 경북 국회의원들은 대구 경북에서 찾아볼 수 없는 희한한 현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그들은 무엇을 하고 있느냐? 지금 공천을 받기 위해서 중앙당의 주변을 배회하고 있습니다. 왜 중앙당 주변을 배회하느냐? 공천만 받아갖고 내려오면은 막대기라도 꼽아, 막대기를 꼽아도 표를 줄 것이다라는 오만한 생각 때문에 지금 정작 지역구에는 국회의원이 없습니다. 이런 황당한 일이 지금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번에 대구 시민들, 경북도민들이 이 버르장머리를 고쳐줘야 됩니다. 진정으로 정치인이라면 자기 지역구 안에서 일어나고 있는 이 엄청난 재난에 대해서 그 원인이 어디에 있는 것이며 대책을 어떻게 강구해야 될 것이며 그리고 어떻게 국민들과 함께 고난을 이겨낼 것인가, 이걸 지금 찾아야 될 이 마당에 지금 자신들은 전부 서울에 올라가서 중앙당 근처를 배회하고 있는 이 현상, 그리고 대구시장도 정말 능력과 자질과 경험이 풍부한 그런 사람을 뽑아준 게 아니라 중앙정치의 권력투쟁에만 능한 사람들, 그런 사람이 공천을 받아 내려오면 무조건 찍어줬기 때문에 지금 위기관리 능력 자체가 지금 전무한 상황인 겁니다. 자, 따라서 이번 사월 십오일 총선의 진정한 의미는 뭐냐? 대구가, 대구가 지금 이 망해가고 있는 대구가 다시 살아나기 위해서는 정치 지도자들, 국회의원들을 제대로 뽑아야 되는 겁니다. 진정으로 자기 지역구 발전과 그 현안을 해결할 수 있는 국제적 시각, 행정 경험, 능력, 추진력, 실력을 갖춘 사람을 뽑아야 됩니다. 그냥 동네에서 그냥 아는 사람을 뽑아 그, 그 사람이 서울에서 공천장만 받아오면 무조건 찍어줬기 때문에 지금 이런 그야말로 황당한 사건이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유독 대구에서 왜 이런 엄청난 사건이 이렇게 벌어나, 벌어지고 있는가? 근데 그 원인도 모르고 있는가? 이건 한마디로 위기관리 능력이 전혀 없는 사람들을 국회의원에 뽑아놓고, 뽑아주었기 때문입니다. 정말 금배지가 부끄럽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해외 동포 여러분, 저 윤창중은 오늘도 이 빗속을 그야말로 헤매면서 대구 동구을 주민의 지지를 호소하고 있습니다. 저 윤창중은 정치적으로 박근혜 대통령 탄핵의 그 억울함, 그 억울함을 다시 재조명하고, 그리고 그 억울한 정치적 시련을 초래한 이 대구 동구을 국회의원을 비롯한 이 탄핵 배신자들에 대한 응징을 박근혜 대통령을 대신해서 국민적 심판을 받기 위해서 출마했을 뿐만 아니라 지금 완전히 지금 대한민국에서 가장 낙후되고 있는, 낙후돼 가고 있는 이 대구를 살릴 수 있는, 대구를 구할 수 있는 그 용병으로 제가 출연한 겁니다. 윤창중은 지금 대구에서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또 현대 정치사에서 혁명을 하고 있습니다. 어느 누가 자신, 자신의, 자신이 보좌했던 대통령을 대신해서 정의를 구현하겠다고 자신이 살던 서울 오십 년의 서울 생활을 청산하고 지방으로 낙향한 경우가 있습니까? 윤창중이가 이번에 대구 동구을에 출마한 것은 대한민국 현대 정치사에서 유일한 케이스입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대구 동구을 주민, 국민 여러분, 해외 동포 여러분, 그리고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저 윤창중을 지지해 주십시오. 윤창중을 지지해야만 박근혜 대통령을 살릴 수 있고 대한민국 현대 정치사를 갈아엎을 수가 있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기는 신종 코로나 십구에 의해서 무참하게 초토화되고 있는 대구 현장, 그리고 오늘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대구 시민 여러분, 경북 도민 여러분, 부산 경남 국민 여러분, 우리는 모든 지혜와 능력을 다 발휘해서 이번 신종 코로나 십구 대참사를 이겨내야 하겠습니다. 여러분 힘내시기 바랍니다. 윤창중이가 여러분에게 간절히 호소합니다. 우리 모두 힘을 내서 이 위기를 극복해야 되겠습니다. 화이팅 합시다.